저희가 타는 거는 요거 에카자야. 근데 왜 아무도 없지? 여덟 시까지 오라고 하더니 여기서 삼십 분이나 기다리다가 지금 받았어요. 엄청 오래 기다리네. 우리한테는 어? 일 분이라도 늦으면 안 된다고 여덟 시까지 오라고 해놓고 배 타러 옴. 이쁘다. 입구에서 직원인 것처럼 캐리어 가져가더니 배에다가 맡기고 천 원 뜯겼어요. 천 원. 직원인 줄. 이 티셔츠를, 회사 티셔츠를 입고 있는지를 잘 확인했어야 되는 건데 아저씨가 막 그냥 에카자야 하면서 가져가길래 직원인 줄 알았는데 이 은은한 진동, 멀미가 올 것만 같다. 와, 너무 예뻐요. 바다가 너무 예뻐. 우와, 진짜 예쁘다. 와, 뭔가 진짜 윤식당에 나왔던 거 보는 것 같아요. 마차 간다. 비행기 나왔습니다. 길리 아모르 부티크 리조트. 오, 예쁘다. 헉, 엄청 예쁜데? 와, 수영장 짱 예쁨. 여기 이 층도 있는데 저희는 일 층 달라고 했어요. 엄청 시원해요. 예쁜데? 화장실. <laughs> 화장실 문이 되게 특이하네. 오, 다. 아, 근데 여기도 이거 없이 이거 호, 해바라기다. 음, 너무 예쁘다. 와, 진짜 예쁘다. 뷰가 진짜 예쁘다. 숙소 들어와서 두 시간이나 자고 일어남. 진짜 멀미약 때문인지 짱졸림. 여기 헬로 캐피타노를 가려고 찾아놨거든요? 근데 들어가니까 전기가 끊겨서 지금 밥을 못 한대요. 음료만 마실 수 있대요. 진짜 웃긴다. 그래서 그냥 바로 옆에 여기 들어옴. 비프버거 시킨 것 같습니다요. 친구도 비프버거. 근데 원래 이 치즈가 싹 녹아야 되는 건데. 맛있다, 감자튀김. 안 보이네. 맛있는데, 근데? 맛있다. 맛있다. 이렇게? 보이나? <laughs> 나 보이나?
엔젤 레스토랑 도착. 여기 완전 바닷가 앞에 그런 데였어요. 여기 노을 보면 엄청 예뻤겠다. 야옹이, 우리 노랑이 생각나네. 안녕. 뭐해, 뭐해. 아, 저희 고양이가 또 있어가지고 경계하나 봐요. 경계 중. 오, 오. 싸우지 마. 어머머머, 세 마리 됐어. 싸우지 마. 사이좋게 지내야지. 겁나 쉬어서 아침에 먹으면은 위장장애, <laughs> 위장장애 생길 것 같은 맛. 얼음을 녹여서 먹어야겠다. Seafood 팟타이. 히히.
그냥 같이 넣어서 볶아주시지.
음, 음, 진짜 맛있다. 음, 진짜 맛있는데? 새우 짱큼.
하지만 거기서 계산을 둘 다 seafood로 먹겠습니다.
음, 음, 새우 진짜 맛있다. 팟타이. 음, 아, 너무 맛있는데? 요거는 디저트로 시킨 초콜릿 무스. 맛있겠다. 우리 숙소. 밤에 봐도 이쁘다. 조식 나왔습니다. 저는 아보카도 올라간 샌드위치 같은 거 시켰고, 친구는 full breakfast 이런 거 시켰거든요. 근데 엄청 푸짐하게 나온다. 오렌지 주스랑 티. 잘 먹겠습니다. 음.
먹다 보면 약간.
얼굴 진짜 시꺼멓다. 어떡하냐. 소금 더하면 맛있을 것 같아. 부부의 세계에 푹 빠짐. <laughs> 조식 먹고 와서 한 시간 동안 부부의 세계 요약본 봤어요. <laughs> 길거리가 여기에서 한 블록만 옆으로 가면은 완전 다 막 관광지에 호객행위 장난 아니고 그렇거든요. 근데 한 블록만 뒤로 오면 짱 평화롭고 조용함. 최대한 이쪽 길로 가다가 마지막에 틀어서 나가야 돼요. 거기 나가면 진짜 혼란스러워서. 와, 이거는 뭔데 좀 멋있다. 여기 뭔지 몰라도 예쁨. 예쁘다. 지금 거북이 보러 터틀비치로 가고 있어요. 와, 예쁘다. 이런 데가 다 거기 비치 근처에 카페인데 저희도 이런 데 들어가서 뭐 하나 마시고 짐 보관한 다음에 가야 될 것 같거든요. 히히. 여기가 터틀 포인트래요. 스노클링이랑 이런 거 하고. 우리도 여기로 들어가면 될 것 같은데. 아니, 구명조끼 엄청 힘들게 가져왔는데 여기 카페에서 돈 내면 빌려주는 것 같아요. 이거 보자. 자켓. 자켓 이천오백 원이네. 진짜 열받아. <laughs> 괜히 가져왔어. 이거 다 여기서 빌리는 게 훨씬 나을 것 같아. 여기 자리하면 될 것 같아요. 예쁘다. 와, 구름 무슨 일이야. <gasps> 구름 너무 예쁘다. 너무 좋다.
우리 알아서 놀고 갈 거니까 말 시키지 마세요. 스노클링 하고 나왔는데 거북이가 없어요. 물고기는 막 많지는 않고 그래도 조금씩 있는데 거북이는 이렇게 낮은 곳에서는 못 보나 봐요. 거북이는 아예 없어요. 그리고 물고기도 사이판이 훨씬 많고 여기는 있긴 한데 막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그리고 애들이 자꾸 다리를 이렇게 툭툭 치고 가가지고 무서워가지고 오래 못 있겠어요. 이게 너무 웃겨요. 윤식당 촬영지. 웃기다. 이런 느낌입니다.
이어폰 갖고 올걸?
와이파이가 잘 돼서 사십 분 쌉 가능. 한 시간도 가능. <laughs> 여기 사장님이 말씀해 주셨는데 저 바닷물 중에 파란 데까지 들어가야지 진짜 스노클링이 멋있대요. 요 연한 데까지는 얕고 파란 데가 진짜 깊어지는데 막 산호도 엄청 멋있고 열대어도 진짜 멋있다는데 아 무서워서 저기까지 못 들어갈 것 같아요 저희는. 냄새 미쳤다. 라면이랑 김치볶음밥, 요거는 밥 말아 먹으라고 나오는 듯? <gasps> 미쳤다 미쳤다. 음, 진짜 맛있다.
맛있지?
미쳤다. 와, 내일 또 오고 싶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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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맛있지? 근데 이거 뭔가 고추장을 좀 넣고 하신 것 같아.
간이 진짜 세긴 한데 맛있다. 맛잘알에 반숙 계란.
그치?
라면은 반숙이지.
그치, 그치.
전 진짜 라면에 계란 막 두 개씩 세 개씩 넣어서 먹거든요.
맞아, 맞아.
음, 아 여기 그냥 라면만 두 개 시켰어도 되겠다.
음.
저희 지금 선셋 보러 핑크 코코 비치 가거든요? 근데 걸어가는데 겁나 길이, 길이 너무 <laughs> 무서워서 차라리 호객행위가 나을 것 같아서 좀만 가다가 다시 바닷가 길로 가려고요. 구글맵에서 알려준 길 가는 건데 겁나 무서움. 이렇게 환한 대낮인데도 길에 너무 아무도 없어서 무서움. 큰 길을 향해 다시 나갑니다. 아, 돌아가더라도 처음부터 글로 갈걸. 이제 음악 소리 들리니까 엄청 안심됨. <laughs> 다 나왔다, 다 나왔어. 호객행위가 훨씬 낫다. <laughs>
뭐니 뭐니 해도 사람이 낫다.
그럼 사람이 많아야지. 여기입니다. 이쁘다. 이런 식으로 생겼어요. 바닷가 바로 앞에. 아, 나 근데 맥주 맛을 잘 모르겠어.
맛있는 맛. 저기 지금 비 와요. 하늘에서 막 떨어지는 거. 저거 비 오는 거임. 마르게리타 피자랑 요거는 그릭 샐러드 시켰어요. 같이 먹으려고. 냄새가 장난 아니게 좋음. 뒤에 우산이 내 모자 같아. 샐러드. 음, 샐러드 너무 맛있다.
먹어봐.
아니 올리브가 한 스무 개는 들어있는 것 같아, 통으로. 음, 맛있다.
맛있어. 맛있어.
구름이 이쁘다. 멋있어요. 와, 너무 이쁨. 저기서 아저씨가 불쇼하고 계세요. 불쇼. 와, 여기 이쁜 것 같아요. 구경 갑니다. 근데 신기한 게 이런 데가 다 신발을 벗고 들어가야 돼요. 구경. 이런 것도 이쁘다. 이만 칠천 원. 요거 만 오천 원. 귀엽네. 아, 귀여워. 귀여워. 길리 자석. 뭘 해야 되지? 실물로 보면 귀여운데 영상으로 찍으니까 좀 무섭게 나온다. <laughs> 사십, 사십.
Kasih kasih per one. Kasih per one.
히히. 하나에 삼십 불러는데 두 개에 삼십에 샀어요. <laughs> 세 번째 가게에서 두 개 삼십에 해주셨어요. 오늘의 조식. 제가 시킨 거는 프렌치 토스트. 친구 거는 나시고랭. 괜찮은데? 야미. 다시 배 타러 왔습니다. 여기가 진짜 젤로 핫플이에요, 핫플. 사람이 항상 많음. 길리 안녕. 지금 여기 에카자야 대기실 들어왔거든요. 저는 진짜 감이 없나 봐요. <laughs> 여기 들어오는데 어떤 사람이 캐리어 <laughs> 옮겨준다고 제가 계속 내 캐리어 안 놓고, 그 사람은 찐 직원이었음. <laughs> 또 사기당하는 줄 알고 내 캐리어를 지켰는데 직원이 거기 짐 싣는 데까지 갖다 놓는다고 그래서 드렸어요. <laughs> 이거 봐요. 이거 모기 물려서 부은 거임. 여기 다리도 모기 물려가지고 엄청 부음. 다리가 그냥 아작이 났어요, 아작이. 으, 내 샌들도 짱 더러워짐. 여기 길이 진흙 구덩이? 이런 데도 많아가지고 난리 났어요, 지금. 발은 다 탐. 여기 샌들 자국 빼고 다 탔어요. 으, 너무 더럽나? 그치만 길리의 현실인걸. 들어오는 사람들도 엄청 많이 생김. <laughs> 왠지 저게 우리가 타고 가는 배 같은데. 아바타 하고 있어요, 아바타. 디즈니는 이 사실을 알고 있을까? 누사두아 가는 셔틀버스 예약한 거 탔거든요. 근데 배가 한 시 반에 도착했는데 셔틀은 두 시 반에 출발해요. 요 조그만 차에 지금 꽉꽉 차가지고.
이게 근데 공짜긴 해.
아, 빠당바이 항구에 내렸을 때부터 택시 영업을 진짜 장난 아니게 하더라고요. 좀 무서웠어.
누사두아 숙소에 도착했습니다. 좋다. 여기 무슨 그랜드 발리 누사두아 리조트 이런 거였거든요. 어, 근데 여기 되게 좋다. 짜라란. 좋구만. 어, 어, 너무 추워. <laughs> 우와, 여기 테라스도 있다. 정원. 오, 오, 수영장 괜찮은데 저기 있는데? 오, 욕조 있다. 히히. 화장실. 좋구만. 아, 여기도 이거네. 여기 그 이게 이거 이게 이게 샤워기가 아니고 요거인 데가 많은 것 같아요. 샤워기 필터를 챙겨와도 거의 쓰지를 못하네. 쇼핑센터 안 가고 그냥 여기 레스토랑에서 저녁 먹으려고요. 히히히, 스테이크랑 볼로네제 파스타 나왔습니다. 배고파 죽음. 음, 감자튀김 맛있어.
맛있어?
음.
어, 저렇게 진짜 맛있다.
근데 파스타 진짜 맛있다. 이렇게. 음, 진짜 너무 맛있다. 음, 너무 맛있다. 코딱지만 한데 왜 이렇게 맛있어? 배가 차니까 풍경이 보인다. <laughs> 후식을 시켜 먹으려고 하는데 이 애플파이를 먹을지 아니면은 이 튀김 바나나? 치즈 바나나? 이거를 시킬지 고민되는데 이거는 우리 그때 그 몽키 포레스트 앞에 있는 카페에서 먹었던 그거 같고 이것도 맛있는데 이거랑 이거 중에 고민임.
없지, 우리가?
검은 색깔도 치즈인가? 신기하게 생겼네.
그런가 보다.
음, 짱 맛있음.
너무 맛있어.
음, 되게 특이하네.
음.
굉장히 특이함. 맛있는 특이함이야. 맛있는 특이함. 애플파이. 음, 어, 진짜 맛있다. 음, 너무 맛있다. 시나몬 향 좋아하는데 시나몬 향이 싹 나면서 너무 맛있다. 수영장 왔습니다. 이쁘다. 어디서 놀까? 여기 할까? 이쁜데? 헉, 하늘 봐. 하늘 너무 이뻐요. 이쁘다. 와, 너무 예쁜데 모기가 너무 많아요. 배영하고 있으면은 얼굴로 막 모기들이 날아다니는 게 보여가지고 생각도 없이 배영하다가 모기 잡으려다가 물 한 번 먹음. <laughs> 정글, 정글 분위기. 정글 분위기는 벌레가 많지. 하지만 예쁘지.
마지막 숙소 도착. 마모 호텔 어쩌고였거든요. 아, 근데 여기도 수영장 진짜 예쁘다. 여기는 진짜 수영장이 다 예쁘네. 그리고 여기 멍멍이가 한 마리 있어요. 택시비가 그랩이 이만 원이 떴었는데 그 나, 택시 나오는 거는 만 오천 원이 나왔거든요. 근데 아저씨가 이만 원 달라고 해서 이만 원 줌. <laughs> 처음에 타기 전에 카드 되냐고 물어보고 탔어요. 근데 여기 와가지고 cash 달라고 현금 달라고 해가지고 그냥 주긴 했는데 아저씨한테 카드 된다고 하지 않았냐 <laughs> 이랬더니 그냥 엄청 웃고 마네. 웃으니까 할 말이 없네. 그래도 무사히 온 게 어딥니까요. 점심 먹을 곳. 너무 귀여운데? 비프버거. 친구도 비프버거. 공사, 공사 소리 나고 난리다 난리야. 음, 맛있다. 근데 왜 사람이 많은지 알 것 같아. 엄청 맛있어. 걸어오는 내내 다른 식당은 진짜 사람 없는데 여기만 사람 엄청 많거든요? 근데 진짜 짱 맛있음. 사람 많은 이유가 있었네. 빠당빠당비치 도착. 여기도 원숭이 조심하라고 있어요. 원숭이들 있나 보다. 생각보다 많이 내려가는데요? 생각보다 계단이 대박 많아요. 조심 조심. 왔다. 사람 겁나 많아요. 아니, 그동안 갔던 beach 중에 제일 빠글빠글한데? 원숭이. 어머, 무섭게 생겼어.
어머, 야, 눈 마주치면.
사람들이 이쪽으로 다 걸어가서 가보려고 하거든요? 근데 이미 다 젖음. 저기로, 저기로 다들 가는 이유가 있겠지? 그냥 여기 이렇게 앉아가지고 사진 찍느라고 가는 건가 봐요. 굳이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저희는. 뭔가 다들 사람들이 일로 가니까 뭔가 있겠지 하고 왔다가 그냥 돌아가는 느낌? <laughs> 아, 나가는 곳이 계단이 더 많은 것 같은데. 어, 땀나. 땀 장난 아니다. 잠시라도 멈추면 모기가 달려들기 때문에 끊임없이 가야 합니다. 아, 벌써 모기 물림. 울루와뚜 사원 도착. 요것도 했어요. 아까 beach에서 바로 모기 물린 거. 와, 계속 움직였는데도 물림. 다리에도 물렸어요. 이 미친 모기들. 음, 여기 너무 좋은데요? 그늘이어가지고 별로 안 덥고 좋다. 아, 진짜 멋있는데 진짜 타 죽을 것 같아요. 그늘이 없는 곳은 너무 고통스럽다. 와, 겁나 더운데 멋있긴 멋있어요. 저게 사원인가? 반대로 온 건가? 뭔지 모르겠으나 울루와뚜. 어머, 귀여워. <laughs> 귀엽다. 저기 머리 꼭대기에 있는 애 진짜 귀여워. 맘마 먹는 친구.
수영하는 친구들. 얘네도 되게 다이빙하고 노는 게 귀여워. 아우 귀여워. <laughs> 우리 옆에 있던 외국인 언니들 저거 뺏김. 뭐 먹으면 안 되는데. 아니야, 먹는 거 아니야. 저 먹는 건 줄 아나 봐요. 먹으면 너 배 아프다 이 바보야. 얘네가 선글라스나 머리끈을 막 빼가거든요. 팔찌랑. 근데 그거를 가져가면은 가이드가 과일을 준대요. 그러면은 그걸 버리고 과일을 먹는 거래요. 똑똑한 거지. 뭐 어떻게 하면은 먹을 걸 받는지 아는 거지. 오, 씨, 가지 말자. 아, 씨, 무서워. 이거 사왔는데 how much 하니까 이만 루피아예요. <laughs> 한국인인 거 바로 아시네. 아, 죽겠다. 약간 오늘 옷을 잘못 입은 것 같아요. 너무 더워. 좋습니다. 싱글핀. 오, 이쁘다. 오. Fresh 코코넛 한번 시켜봤어요. 맛있었으면 좋겠다. 음, 맛있다. 괜찮은데? 엄청 차가우니까 먹을만하다. 여기가 안에도 엄청 넓어요. 우와, 수영장도 있네. 음. 요거는 나시고랭, 요거는 시저 샐러드. 맛있겠구만. 지금 해가 본격적으로 지고 있는데 눈이 너무 부셔요. 제가 사라졌으면 좋겠어요. <laughs> 아직 한참 멀었네. 한참 멀었어. 아니 오늘 노을 너무 예쁜데요? 저기 달도 이쁨. 달. 뭔가 이렇게 완전 빵 뚫린 데서 보니까 또 다른 것 같아요. 너무 멋지다 여기.
I'm lonely, so lonely. Come see me if you want.
테라스. 아, 에어컨 있다가 나오니까 너무 덥다. 와, 근데 이쁘다. 이제 공항 쪽으로 갑니다. 저녁 먹고 밤까지 있은 다음에 새벽 비행기로 한국 가요. 귀여워. 안녕. 여기 사이드워크 짐바란 다 왔는데 비가 많이 와요. 여기다가 짐 맡기고 식당 갈라 했는데 그냥 이 안에서 먹어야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비가 많이 와가지고. 여기 마사지 샵에다가 짐 맡기고 발 마사지 받을 거예요. 그러면 짐을 맡아준다고 해가지고. 이런 거 있는데 어, 이런 것도 괜찮은데? 목 어깨 마사지? 와, 짐을 맡기니까 세상 편하구만. 여기 서울옥 한식당, 한식 식당 갈 거예요. 오, 이거 맛있겠다. 맛있겠구만. 순두부찌개 먹을지 짬뽕 먹을지 고민되거든요. 제육볶음 나왔습니다. 어, 근데 엄청 맛있어 보이는데? 야채도 많이 주고 맛있어 보임. 쌈장. 음, 맛있는데?
아주 만족스럽구만. 순두부찌개도 나왔습니다. 맛있어. 오, 여기서 젤라또 먹어보고 싶어요. 맛있겠다. 나 약간 피스타치오 이런 거 먹고 싶은데. 여기 두리안 맛 있어요. 두리안 맛. 히히. 받는 순간부터 녹고 난리남. 더워가지고. 음, 어, 다 녹았어. 뭐 천천히 사진 찍고 음미하고 이럴 시간 없고 그냥 빨리빨리 먹어야 돼요. 요런 가방 너무 귀여워요. 요거 만 오천 원인데 너무 귀여워. 괜찮아, 귀여워. 한 요런 느낌 나는 건 사만 오천 원이거든요. 괜찮네. 친구들 선물 이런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이런 거 하나에 천오백 원씩인데 아니면은 요거 비누 여러 개 들어있는 거 이거 사천 원. 팔찌는 어떨지 안 하게 되려나? 근데 이거 너무 귀여워요. 리치. 너무 귀여워. 팔천오백 원인데 냄새는 솔직히 이런 다른 애들이 더 좋거든요? 근데 얘가 생긴 게 너무 귀여워. 여기 자석도 있어요. 원숭이. <laughs> 이런 거? 사원이랑 바닷가가 같이 있는 그런 건 없나? 요거 비누랑 나무 받침이거든요? 이것도 괜찮은 것 같아서 요것도 선물로 하나씩 해야겠어요. 너무 귀여워. Sandalwood, rose, 자스민. 발리컵. 귀엽다. 이거는 조그만 발리. 어, 귀여운데? 내가 살까? 안에 이렇게 생김. 귀여운데? 아, 근데 그냥 스티커 붙여놓은 거네. 여기 그게 돼 있는 게 아니고. 귀엽네. 괜찮네. 오천오백 원? 뭔가 이런 것도 사가고 싶어요. 너무 이쁨. 만 육천 원이라는데 예쁘네. 너무 싸니까 그냥 다 사고 싶어요. 근데 들고 가는 게 문제라. 요런 가게들이 되게 많아가지고 구경하기 좋아요, 여기는. 두 번째 쇼핑몰 사마스타 빌리지에 왔습니다. 아까 거기서 도보로 한 이십오 분 정도 걸리는데 너무 더워가지고 그냥 그랩 타고 왔어요. 귀여운데? 어, 여기도 뭔가 많아 보이는데? 괜찮네. 와, 집들이 선물로 이런 거울도 괜찮을 것 같은데 거울은 좀 무거운 것 같고 저 드림캐쳐? 아니면은 이런 아예 매크라메? 인테리어가 아직 어떨지 모르니까 화이트가 제일 무난할 것 같아가지고 침실에 걸어놔도 되고 어디에 걸어놔도 그냥 무난할 것 같아요. 이런 거 너무 너무 시원해 보인다. 삼천 원. 하지도 않는데. <laughs> 캔들 너무 멋있는데? 어, 이런 것도 굽이 하나도 없네. 이런 데가 시원해요. 이런 데. 넓은 데. 이런 가방 귀엽네. 여기는 잡은 물고기를 넣어야 될 것 같아요. 와, 이런 데 너무 예쁘다. 히히. 저녁 먹을 곳 되게 넓다. 와, 밖에 진짜 넓어요. <gasps> 와, 여기는 다른 식당이겠지? 엄청 넓은데요? 와.
저희는 영 점 오 킬로그램 타이거 새우랑 영 점 오 킬로그램 조개 시켰거든요. 세상에나 이 조개, <laughs> 조개 이거 이 접시가 민망한데? 조개는 일 킬로그램는 시키셔야 될 것 같아요. 영 점 오 킬로그램 하니까 너무 적네. 근데 음식 나오는 속도가 너무 늦어가지고 추가 못할 것 같은데. 조개
매우 무섭다. 먹을만한 거.
맛있냐? 새우 나오기 전에 조개부터 다 끝장날 것 같은데. 새우 나왔습니다. 엄청 분리 잘 된다. 오, 장난 아닌데? 음, 새우 진짜 맛있다. 새우가 맛있네. 다진 마늘이랑 요거랑 같이 새우 먹으면 맛있음. 역시 마늘이야. <laughs> 여기가 이게 다 그릴로 하는 거라 엄청 뿌예요. 노을도 노을인데 짱 뿌얌. <laughs> 이 직원분들 이거 산재 처리 되나? 엄청 건강에 안 좋을 것 같은데. 핑크 하늘. <laughs> 마사지 받고 나왔는데 얼굴에 베개 자국 장난 아니게 남. 근데 여기 마사지 짱 좋아요. 여기 그냥 뭐 기대도 없이 솔직히 집 맡기는 것 때문에 간 건데 저희 여기 목이랑 어깨만 했거든요. 근데 발끝까지 다 해주고 짱 좋은데요 여기? 잠들어가지고 여기 뭐 얼굴에 베개 자국 왜 이렇게 심하냐? 어우. 공항 도착. 발리 면세점 구경. 생각보다 뭐가 되게 많아요. 밤 비행기가 많아서 그런지 늦었는데도 되게 많네. 뭐 사천오백 원에 팔음. 우리 거기에서 팔천오백 원에 샀는데. 아니 원래 공항이 더 비싸야 되는 거 아니냐고. 어, 귀엽다. 이게 구천 원이네. 우리 저거 하나로 팔천오백 원 주고 샀는데.
나 지금 심장이 너무 아파.
<laughs> 이런 거 잼 맛있나? 선물하기는 괜찮아 보이거든요. 이렇게 세트에 만 천오백 원. 음, 괜찮은 것 같은데. 제가 가지고 있는 공항 라운지 카드로 여기에서 밥을 먹을 수 있대요. 그래서 여기 한번 가보려고요. 원래 제가 가지고 있는 카드도 라운지를 갈 수 있는 건데 지금이 안 되나 봐요. 임시 중단이라고 돼 있더라고요. 근데 친구 카드는 아직도 돼가지고 친구는 라운지 가고 저는 대신에 여기 있는 식당 중에 군데 중에 아무 데나 골라서 갈 수 있다고 해서 여기로 지금 들어왔거든요. 친구랑 헤어지니까 뭔가 되게 혼자 여행 온 것 같고, 아, 원래 혼자 여행 진짜 못하는 스타일이라 갑자기 뭔가 막 자신감이 솟는 것 같고 혼자 여행 갈 수 있을 것 같고. 아까 면세점 구경하면서 영수증을 무슨 이따시만하게 많이 뽑아줬거든요? 누가 보면 뭐 거금 쓴 줄 알겠어. 여기가 이 그래놀라가 유명하대요. 그래서 이것도 맛별로 여러 개 사고, 이거는 두리안 과자도 한번 사봤거든요. 궁금해가지고. 비누들 뭔가 잔뜩 지르고 왔어요 지금. 라떼 나왔습니다. 프렌치 프라이랑 어쩌고. 요거는 티라미수. 한 세 명이 먹어도 많겠어. 음. 아니 감자튀김을 이렇게 많이 주는 데가 어디지? 아무리 감자튀김을 좋아해도 한 바가지야, 한 바가지. 안녕.
Aan de lichting rijbaan.